하루에 딱 한 대 오는 버스, 비만 오면 끊기는 전기, 그런 조지아 산골 마을에서 자란 한 소녀가 지금 서울에서 무역회사 팀장이 되어 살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드라마 속에나 나오는 일이지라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그 드라마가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놨습니다. 정시에 오는 버스 한 장면에 인생을 걸기로 한 그녀. 도대체 어떤 여정 끝에 가족까지 서울로 데려오게 된 걸까요? 1초만 투자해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믿을 수 없는 한 조지아 여성의 리얼 서울 정착기가 시작됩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조지아 산골마을의 하루는 언제나 똑같이 흘러갔습니다. 새벽 5시면 산 너머에서 해가 떠오르고 그 빛을 따라 저희 가족은 포도밭으로 향했습니다. 전기가 들어오지 않던 날이 많았기 때문에 태양이 유일한 시계이자 희망이었습니다. 마을엔 하루에 한 번, 그것도 7시간 간격으로 버스가 지나가곤 했습니다. 비가 오는 날이면 그 버스조차 오지 않았습니다. 그런 곳에서 태어나고 자란 저는 세상이라는 것이 우리 마을 바깥에도 있다는 걸 책 속에서나 알 수 있었습니다. 하루는 도시에서 잠깐 일하고 돌아온 사촌 언니가 저에게 낡은 스마트폰을 하나 건네주었습니다. 더는 안 쓰니까 네가 써봐. 데이터는 없어도 와이파이 되면 유튜브는 볼 수 있어. 그 말에 저는 조심스레 폰을 쥐었습니다. 액정이 깨져 있었지만 저에게는 그 작은 화면이 창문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마을 근처 와이너리 소개 영상이나 도시 풍경 같은 것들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한 한국 드라마의 클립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목은 정확히 기억나지 않지만 내용은 선명하게 남아있습니다. 주인공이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는데 버스가 딱 그 시각, 그 분에 도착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장면에서 저는 숨이 턱 막혔습니다. 진짜로 저런 일이 가능한 걸까? 그 후부터는 한국 드라마에 푹 빠지게 되었습니다. 어떤 드라마에서는 밤 12시가 넘어도 사람들이 길거리를 활보하고 편의점에서 따끈한 도시락을 사 먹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또 어떤 드라마에서는 사람들끼리 존댓말을 쓰고 서로에게 무례하지 않게 대하는 문화가 인상 깊었습니다. 이런 나라가 진짜로 있을까? 혼잣말이 절로 나왔습니다. 전기가 끊길 때마다 스마트폰이 꺼질까 조마조마하면서도 하루하루 배터리를 아껴가며 한국에 대한 영상들을 찾아봤습니다. 그러다 제 마음속에 아주 조용하지만 뚜렷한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 가보고 싶어. 하지만 말할 수는 없었습니다. 부모님은 딸이 마을을 벗어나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고 동네 어른들은 늘 여자가 멀리 가서 뭐 하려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당 구석에 있는 오래된 창고 옆에 나무 그늘 아래에서 혼자 한국어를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종이에 쓰인 한글 자모음을 따라 적어보고 유튜브 자막을 멈춰가며 발음을 흉내냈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그렇게 하나하나 제 것이 되어갔습니다. 처음엔 가족들도 무심했습니다. 그러다 책상 위에 한글 노트를 본 어머니께서 이게 뭐냐고 물으셨고 저는 그저 그냥 드라마가 재미있어서요라고 둘러댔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아버지께서 제 노트를 보시고는 한마디 하셨습니다. 쓸데없는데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 말에 저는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드라마 속 그 세상, 정시에 오는 버스와 불이 꺼지지 않는 거리, 존중이 깃든 대화가 이루어지는 그곳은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제가 살아보고 싶은 현실이었습니다. 밤마다 저는 조용히 이어폰을 끼고 서울의 야경이 담긴 브이로그를 보며 상상했습니다. 저기 어딘가에 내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기회가 온다면 절대 놓치지 않겠다. 반드시 한국에 갈 거야. 그러던 어느 날 저는 큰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보던 한국 드라마 속 인물들이 낯설지 않게 느껴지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언어, 걸어다니는 거리, 그리고 살아가는 방식이 점점 제게 가까워졌습니다. 물론 현실은 달랐습니다. 저는 여전히 아침이면 포도밭에서 일했고 하루 종일 햇볕 아래에서 땀을 흘렸습니다. 손등엔 상처가 가득했고 발끝은 늘 흙먼지로 덮여 있었습니다. 그래도 드라마 속 장면 하나하나가 제게는 꿈이자 목표가 되었습니다. 당장 한국에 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지만 저는 조금씩 준비해 나갔습니다. 동네 작은 도서관에서 한국 관련 책을 찾아보고 사촌 언니에게 부탁해 한국인 유튜버의 영상 자막을 받아 적었습니다. 종이 위에 낯선 글자를 적으며 언젠간 이걸 말할 수 있을 거야 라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그 노트는 어느새 한 권, 두 권 쌓여갔고 저는 점점 더 한국이라는 나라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족에게는 여전히 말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런 쓸데없는 걸 하냐는 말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도 모르게 마당 뒤편 헛간에 노트를 숨기고 그 속에 작은 희망을 함께 묻어두었습니다. 하루는 와이파이가 되는 마을 회관에서 영상을 보고 있는데 어떤 영상 속 여행자가 한국의 고속철도를 타고 부산까지 단 몇 시간 만에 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우리 마을에선 30km 떨어진 도시도 하루가 걸리는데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선 확신이 피어올랐습니다. 단지 동경이 아닌 변화가 필요하다는 간절함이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드라마 속 나라가 아니라 제가 가야 할 현실이 되었습니다. 포도밭에서 한국어 단어를 되뇌던 그 시간들이 결국 기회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 근처 와이너리에서 구인 공고가 나붙었습니다. 한국인 관광객 대상 안내 알바, 한국어 가능자 우대. 그 문구를 본 순간 제 심장은 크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사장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제 어눌한 한국어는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지만 사장님은 저의 목소리를 흥미롭게 들으신 듯 직접 와서 이야기해보겠냐고 하셨습니다. 며칠 뒤 조심스럽게 와이너리를 찾았습니다. 낡은 구두와 다림질이 덜 된 셔츠 차림이었지만 제 마음속에는 드라마 속 주인공처럼 설렘이 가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레네입니다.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왔다는 사실에 제가 더 놀랐습니다. 사장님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저를 바라보시더니 작게 웃으시며 그 정도면 충분해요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채용을 결정하셨습니다. 첫 근무 날 한국인 가족 단체 관광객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준비한 멘트를 꺼내 들고 여기는 와인 만드는 장소입니다. 이 와인은 레드 와인이고 저쪽은 화이트 와인입니다 라며 버벅대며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그 가족들은 오히려 제 설명을 듣고 박수를 치며 웃으셨습니다. 너무 귀엽다, 열심히 설명해줘서 고마워요라는 말과 함께 감사의 눈빛을 보내주셨습니다. 심지어 어떤 분은 저에게 소중한 팁과 감사 쪽지를 건네주셨습니다. 그날 저녁 사장님께서 따로 저를 부르시더니 성과급이라며 예상치 못한 보너스를 주셨습니다. 그 금액은 저희 마을에서 한 달간 포도 수확을 도와 받아가는 임금보다 훨씬 많았습니다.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제가 좋아서 배운 한국어가 돈을 벌게 해주다니. 집으로 돌아와 어머니께 조심스레 돈봉투를 드리며 이거 제가 벌었어요라고 말했을 때 어머니는 처음으로 한국어에 대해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와이너리에서의 수입이 마을 평균 월급의 2배를 넘기자 사람들의 시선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엔 저를 보며 쓸데없는 공부나 한다고 수군대던 분들이 이제는 엘레네는 똑똑한 아가씨야라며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심지어는 동네 아주머니 한 분이 나도 유튜브 돈 벌 수 있을까? 라고 물어보시기도 했습니다. 마을 안에서 제 자리가 조금씩 달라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렇게 한 해가 지나고 저는 드디어 모은 돈과 사장님의 응원으로 한국행 비행기표를 끊게 되었습니다. 정말 가는 거냐며 눈시울을 붉히는 어머니를 껴안고 저는 또박또박 말씀드렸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드라마가 보여준 그 나라에 진짜 그런 곳인지 제 눈으로 확인하겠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제 심장은 두근거림을 넘어 뛰는 듯했습니다. 버스 정류장으로 갔고 그곳에 도착한 시각은 오전 8시 55분. 전광판엔 9시 6015번 버스 도착 예정이라 적혀 있었고 그 시각 정확히 9시에 버스가 도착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우와라는 감탄이 나왔습니다. 그 순간 드라마 속에서 본 장면과 현실이 겹쳐졌습니다. 꿈이 현실이 되는 순간 저는 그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서울은 정말 빠르게 움직이는 도시였습니다. 지하철이 예고된 시각에 도착하고 거리엔 쓰레기 하나 없이 깨끗했습니다. 편의점은 24시간 열려 있었고 그곳 직원들은 제가 어눌한 한국어로 말해도 친절하게 답해주셨습니다. 심지어 어떤 직원은 천천히 말씀하셔도 괜찮아요라고 말해주셨습니다. 저는 그 따뜻함에 하루에도 몇 번씩 감동했습니다. 정착 초반에는 고시원에 머물렀습니다. 창문은 작고 방도 좁았지만 매일 불이 켜지고 뜨거운 물이 나오는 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아침에는 카페에서 알바를 하고 오후엔 청소 아르바이트를 하며 하루 6시간 이상 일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나고 제 통장에는 100만 원 가까운 돈이 쌓였습니다. 정확한 급여, 시간에 맞춘 출퇴근, 예측 가능한 생활 모든 것들이 저를 행복하게 만들었습니다. 매일 밤 고시원 방 안에서 어머니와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서울의 거리, 편의점, 아르바이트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어머니는 진짜로 저게 네 방이야 라며 놀라워하셨습니다. 통화가 끝난 뒤 저는 조용히 말씀드렸습니다. 엄마, 이곳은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곳이에요. 우리도 여기서 다시 살아봐요. 그날 이후 저는 새로운 목표를 세웠습니다. 엄마와 동생을 꼭 이곳으로 데려오고 싶어. 이 깨끗하고 따뜻한 세상을 함께 느끼게 해드리자. 그 다짐 이후 저는 하루 10시간 이상 아르바이트를 하며 돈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지쳐 쓰러질 것 같을 때도 포도밭에서 드라마를 보며 가슴 뛰던 그날을 떠올렸습니다. 서울 생활에 익숙해질 무렵 저는 매일 밤같이 계획표를 만들었습니다. 월급이 들어오면 얼마를 저축하고 얼마는 어머니와 동생을 한국으로 초청하기 위한 준비에 쓰는지 세세하게 기록했습니다. 마치 전쟁 준비를 하는 장수처럼 치밀하게 움직였고 저는 점점 가족을 초대하는 날을 상상하며 하루를 살아갔습니다. 우선 비자 절차를 알아보았습니다. 한국의 외국인 가족을 초청하려면 본인의 소득 증빙과 체류 안정성, 가족 관계를 입증할 서류가 필요했습니다. 저는 모든 서류를 차곡차곡 준비했고 회사에서 받은 고용계약서와 급여명세서, 월세 계약서까지 모두 번역해 공증을 받았습니다. 어머니와 동생이 한국에 올 날을 손꼽으며 그렇게 몇 달을 준비했습니다. 드디어 초청 비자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다림. 오래 걸리지 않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한 달 뒤 결과는 거절이었습니다. 이유는 어머니의 건강 기록이 문제였습니다. 과거 심장질환 병력이 있다는 이유로 장기 체류 시 치료 비용 부담이 클 수 있다는 사유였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어머니는 지금 건강하셨고 증빙할 의료 기록도 제출했지만 그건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좌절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동생의 비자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예상치 못한 문제가 또 터졌습니다. 동생이 태어난 당시 마을 병원이 작은 지방의료소라 출생증명서가 국제표준 형식이 아니었습니다. 한국 출입국관리소에서는 공식 문서로 보기 어렵다며 비자 발급을 거부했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모든 게 어렵기만 할까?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 없던 외국인 청년에게는 그 문턱 하나하나가 벽처럼 느껴졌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제 체류기간 연장 문제까지 터졌습니다. 아르바이트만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외국인에게는 안정적인 고용 기반이 없다면 비자 연장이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담당자는 정규직 취업이 아니면 장기 체류는 어렵다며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날 저는 서울의 한복판, 동대문 근처의 출입국 사무소 앞에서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바쁘게 지나갔고 저는 그 자리에 조용히 주저앉았습니다. 며칠 뒤 스트레스와 과로가 겹쳐 결국 저는 병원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혼자서 겁에 질려 울다가 입원 병실 침대 위에서 눈을 떴습니다. 세상에서 저 혼자뿐이라는 생각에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나는 왜 여기까지 온 걸까? 가족도 못 부르고 돌아갈 수도 없고. 그러던 중 제게 작은 온기가 다가왔습니다. 고시원 근처 반찬가게 사장님이 병문안을 오신 것입니다. 자주 도시락을 사러 갔던 저를 기억하고 계셨고 따뜻한 손을 제 손 위에 올려주시며 이런 일이 생기면 꼭 말해야지. 혼자 견디면 안 돼요라고 하셨습니다. 그분의 말에 저는 처음으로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이후 외국인 교회 커뮤니티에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그곳에서 여러 나라에서 온 청년들이 모여 함께 예배도 드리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모임이었습니다. 저는 처음엔 망설였지만 반찬가게 사장님의 권유로 조심스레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또 한 번 놀라운 위로를 받았습니다. 어떤 청년은 저와 비슷한 사연으로 한국에 왔고 비자 문제로 고생하다가도 포기하지 않고 끝내 가족을 불러들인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그 커뮤니티에서 만난 사람들 중 한 명이 제게 말했습니다. 엘레네 씨, 그 이야기 영상으로 만들어 SNS에 올려보는 건 어때요? 요즘 그런 사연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거든요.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부끄럽기도 하고 개인적인 일이 공개되는 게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누군가 제 이야기를 보고 도움을 줄 수도 있다는 말을 듣고 용기를 냈습니다. 영상은 교회 청년이 찍어주었습니다. 제가 조지아의 산골에서 어떻게 자랐고 어떻게 한국에 오게 되었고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담담하게 말했지만 찍는 도중에도 몇 번이나 울컥했습니다. 영상이 업로드되고 저는 잊고 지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방송국에서 연락이 온 것입니다. 엘레네 씨의 영상을 보고 연락드립니다. 가능하시다면 인터뷰를 진행하고 싶습니다. 저는 놀라고 당황했습니다. 그러나 교회 사람들의 격려 덕분에 출연을 결심했고 방송은 지역 뉴스에 짧게 보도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방송이 여러 커뮤니티에서 공유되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조지아 여성의 서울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달았습니다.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이야기네요. 저런 사람이라면 꼭 한국에서 성공해야 해요. 도와주고 싶습니다. 메시지가 쏟아졌고 놀랍게도 병원에서는 후속 검진을 무료로 해주겠다는 제안이 왔습니다. 또 출입국 사무소에서는 담당자가 직접 연락을 해와 정규직 전환 예정이라면 다시 검토해보겠다는 말을 해주었습니다. 심지어 제가 파트타임으로 일하던 무역회사에서 정식 채용을 검토 중이라는 메일을 보내왔습니다. 그 순간 저는 느꼈습니다. 한국은 혼자 살아가는 사람이 혼자가 아니게 되는 나라일지도 모른다. 그렇게 절망의 밑바닥에서부터 새로운 기적이 조금씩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방송 이후로 제 삶은 눈에 띄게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것은 제가 오랜 시간 노력했던 것들이 사람들이 느끼고 그들이 공감하며 도와주려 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교회 커뮤니티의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엘레네 씨, 진심은 언젠가 반드시 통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국적을 가리지 않아요. 그 말이 가슴에 깊이 남았습니다. 그로부터 몇 주 뒤 저는 다시 어머니의 비자 서류를 준비해 출입국 사무소에 제출했습니다. 이번엔 달랐습니다. 방송 이후로 의료기관에서 제공한 재검진 결과서와 장기 체류에 대한 제 회사의 후원 증명서가 함께 제출되었고 무엇보다 사회적 관심이 있었기에 심사도 신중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토록 기다리던 연락이 왔습니다. 엘레네 씨의 모친, 입국 가능 판정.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저는 바닥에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눈물이 뺨을 타고 흘렀습니다. 숨이 막힐 듯 벅찼고 이 기쁨이 꿈이 아닌가 싶어 손등을 꼬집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동생의 초청 비자도 마침내 승인되었습니다. 한국대사관에서 확인해준 서류 정비와 변호사의 도움으로 문제됐던 출생증명서가 최종 인정된 것이었습니다. 그 즈음 제가 일하던 무역회사에서도 기쁜 소식이 있었습니다. 팀장님께서 저를 사무실로 따로 부르시더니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엘레네 씨, 정규직 전환이 결정됐어요. 유럽 시장 담당 팀장으로 시작해보는 게 어떨까요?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제가 정말 팀장이 될 수 있다니. 드라마 속 인물이 아닌 진짜 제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정규직 계약서와 함께 취업 비자 신청서가 제출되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에게 장기 체류 비자가 발급되었습니다. 모든 준비가 마무리되었고 저는 어머니와 동생을 마중하러 인천공항으로 향했습니다. 도착 게이트 앞에서 수십 번을 확인하고 또 확인했습니다. 드디어 자동문이 열리고 익숙한 모습이 천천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휠체어를 탄 어머니, 그 옆에서 짐가방을 들고 긴장한 표정을 한 동생. 저는 참지 못하고 달려갔습니다. 서로를 껴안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서울이, 공항이 그 순간만큼은 저희 가족을 위한 축제장이었습니다. 가족과 함께한 서울의 첫 달은 마법 같았습니다. 작지만 깨끗한 원룸에서 함께 살며 저는 어머니와 동생에게 한국의 모든 것을 하나하나 소개했습니다. 엄마, 이게 지하철이고 이건 교통카드야. 니노, 여긴 헬스장이야. 너 어릴 때부터 운동 좋아했잖아. 어머니는 매일 눈을 반짝이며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였고 동생은 어색해하면서도 점점 웃음을 되찾아갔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어머니는 커뮤니티 센터에서 한국어 수업을 듣기 시작하셨습니다. 언어는 낯설어도 어머니의 따뜻한 손맛은 어디서든 통했습니다. 마침내 센터에서 조지아 요리 교실을 열게 되었고 동네 어머니들이 줄지어 참가하셨습니다. 엘레네 어머니 손만 거치면 음식이 보약이 되어라는 말에 어머니는 부끄러워하면서도 눈웃음을 지으셨습니다. 동생 니노는 물류회사에 취직했습니다. 처음엔 서툴고 막막해했지만 성실함과 책임감으로 인정받으며 빠르게 적응했습니다. 니노는 헬스장도 다니기 시작했는데 몸이 건강해지는 모습에 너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며 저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 역시 무역회사 유럽 담당 팀장으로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전엔 가방 하나의 꿈을 담고 한국에 왔지만 지금은 외국인 실습생들을 교육하며 저처럼 누구나 해낼 수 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처음 한국어를 배울 때 밤마다 되뇌던 문장 하나가 기억납니다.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 계속 가면 도착해요. 그리고 정말 저는 도착했습니다. 한 번은 회사 워크숍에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듣고 싶다는 요청이 있었고 저는 이 모든 여정을 PPT 한 장 없이 그저 마음으로 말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시에 오는 버스처럼 깨끗한 화장실처럼 누군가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일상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그토록 간절한 꿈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꿈 안에 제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가 터졌습니다. 몇몇 직원은 눈가를 훔치고 계셨습니다. 저는 무대에서 내려오며 생각했습니다. 이 모든 건 혼자 이룬 것이 아니라 저를 믿어준 사람들, 작은 친절을 건넨 분들, 그리고 저를 한국이라는 나라로 이끈 꿈 덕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그 꿈 안에서 계속 살아가고 싶습니다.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을 만들기 위해, 누군가에게 따뜻한 첫손이 되어주기 위해 이곳 서울에서 다시 태어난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엘레네 씨처럼 할 수 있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엘레네 씨의 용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K 감동탐험입니다.